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송강입니다. 아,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경북 영양 화청동 삼층 석탑을 살펴드리겠습니다. 보물 육백 호로 지정되어 있는 아, 바로 저 탑입니다. 에, 높이가 사 점 오구 미터, 화강암이고 구 세기 통일 신라시대의 탑입니다. 아래층 기단에는 십이지산상을 조각을 했고 위층 기단에는 팔부 신중상을 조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일 층 탑신에는 사천왕상을 조각했는데 바로 신라시대 전형적인 사천왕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탑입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많은 조각이 있어서 장식적인 석탑으로 분류할 수가 있는 탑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경기도 광주 춘궁리 오층 석탑 보물제 십이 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높이는 칠 점 오 미터, 화강암이고 고려시대 초기에 만들어진 석탑입니다. 아, 신라 석탑을 이어받았지만은 단층 기단 위에 조성된 점과 일 층 탑신이 네 개의 정사각형 돌로 일 단을 만들고 그 위에 한 덩어리 돌을 올려서 이 단으로 구성된 점이 다릅니다. 탑신을 이제 이와 같이 이 단으로 구성한 것은 신라탑에서는 아, 없습니다. 그 각부의 구성이나 각 층의 비례도 조화가 있어서 음, 아직도 격을 잃지 않은 정제된 수법을 보여주는 훌륭한 탑이다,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충남 청양 그 정산, 음, 정산군 서정리 구층 석탑을 보도록 하죠. 보물제 십팔 호 어, 의 탑입니다. 높이가 약 육 미터, 화강암이고 어, 고려 역시 고려시대 초기에 만들어진 석탑입니다. 이 서정리 벌판 논 가운데 서 있고 어, 아직 근처에서 어, 절터는 찾지를 못한 곳입니다. 그 고려 초기에 제법 균형이 잡힌 큰 탑들이 세워졌는데 이 탑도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아, 특히나 그 층수가 구 층이나 되는 것도 대단히 희귀한 아, 경우입니다. 전체적으로는 신라시대부터 이어온 전형적인 양식을 따르고 있는 탑으로 아래 위 비례가 아름다운 작품이지만은 다만 탑신에 비해서 옥개석이 얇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높기 때문인지 안정감은 좀 떨어지는 탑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, 다음으로 금산사 탑들을 살펴드리죠.
먼저 오층 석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물 제이십오 호로 지정되어 있는 탑. 바로 뒤에 보이는 것이 방등계단, 부처님 사리를 모셨다는 것이죠. 어, 그리고 바로 그 앞쪽에 있습니다. 남쪽 중앙에 서 있는 탑이 되겠습니다. 이중기단의 오층 석탑으로 신라석탑의 기본형을 따르고 있습니다만은 아래층 기단이 좁아져 있고 또 아래 위 기단의 갑석 위에 다른 돌을 끼워 넣었습니다. 에, 옥개석의 추념위치 위로 솟은 그러한 점등이 시대적인 특징을 보여주는데 상륜부가 상당히 특이합니다. 그 노반의 심부에 해당되는 곳에는 네 개의 기귀둥, 우주라 그러죠. 기귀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넓은 갑석형이기는 하지만은 지나치게 커서 이것도 한 층의 탑처럼 보입니다. 그래서 얼핏 보면 육 층으로 보기가 쉬운 착각이 들게끔 하는 것입니다. 이건 뭐 노반 자체가 너무 커버려서 그와 같은 착각이 들게 하는 것입니다. 이제 복발도 좀 특이하고 그 위에 에, 보륜, 보주를 얹어놓은 음, 탑입니다. 그 다음에 육각 다층 석탑을 보도록 하죠. 보물 제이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는 바로 저 탑입니다. 아, 저것도 자리를 옮겼죠. 아, 높이가 이 점 일팔 미터, 전판암이고 고려 초기의 탑입니다. 이제 고려시대에 이렇게 전판암으로 만든 탑이 그 다수 나타나고, 물론 앞에서 살펴봤던 원당암 탑 같은 것은 통일신라 시대입니다만은 그 형태에 있어서도 육각형이라든지 팔각형의 이런 탑들이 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어, 다각형 다층탑 이렇게 되는데 이 탑도 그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에, 본디는 이게 십삼 층이었을 것으로 추정되지만은 현재는 아, 탑신이 위쪽에, 맨 위쪽에 그 두 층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옥개석도 십일 층까지만 남아있죠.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그 두 층의 탑신에는 불상이 선각, 선으로 조각이 되어 있는 탑입니다. 다음으로 그 전북 익산 왕궁리 오층 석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물제 사십사 호로 지정되어 있는 탑입니다. 아, 높이가 약 팔 점 오 미터, 화강암이고 고려 초기 때의 탑입니다. 이렇게 옥개 양식을 보면 대부분의 그, 그 탑을 좀 이렇게 보신 분들이 아, 이건 백제계의 탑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렇지만 이제 탑신부 쪽을 가보면은 아, 그 구성법이라든지 혹은 옥개 받침 같은 것이 신라석탑의 기법을 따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탑을 보수하기 전까지는 아, 이건 통일신라 초기에 만들어진 탑이다, 그렇게 이제 분류를 하고 있었는데, 아, 이것을 보수할 때 거기에서 많은 유물이 발견되었습니다. 그 유물에 따라서 시대를 어, 이렇게 추정해 보니까 바로 고려 초기에 세워진 것임을 알게 된 그런 탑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백제의 탑이 고려 초기 때까지 그 지역에서는 계속 어떤 그와 같은 형태를 유지해가는 것을 볼 수 있다, 이런 이야기죠. 그 다음에 강릉에 있는 신복사지 삼 층 석탑을 살펴드리겠습니다. 보물제 팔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는 음, 탑입니다. 높이가 사 점 오 미터, 에, 화강암이고 역시 고려 초기 때의 에, 석탑입니다. 이중기단 위에 삼 층 석탑, 그리고 각부의 가구수법 등이 에, 이제 좀 어, 특이한 그런 탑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높이에 비해서 보기에도 너비가 넓어서 안정감을 주죠. 그리고 이제 층층이 끼워 놓은 별도의 판석이 있습니다. 바로 이 별도의 판석 때문에 전체적인 균형감도 뛰어난 탑이다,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별도의 판석은 왜 저런 형태가 나타나느냐 하면은, 어, 이 탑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는 것을 중국 탑이라든지 혹은 일본 탑이라든지 이렇게 쭉 살펴봤을 때 저와 같은 형태를 가진 탑들이 있었습니다. 물론 똑같은 건 아닙니다. 바로 그게 이제 목탑에서 보였죠. 목탑의 탑신 부분 난간 쪽, 바로 그것이 퇴화한 형태다. 이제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탑 앞에는 한쪽 무릎을 세우고 두 손으로 무엇인가를 들고 있는 보살석상이 있습니다. 공양상으로 보면 좋겠죠. 이와 같은 탑은 월정사 탑에서도 있었고, 어, 몇 군데 이와 같은 탑들이 이 탑 앞에 있는 공양상들이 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충북 제원 그 사자빈신사지 석탑을 살펴보도록 하죠. 보물제 구십사 호로 지정되어 있는 아, 바로 저 탑입니다. 뭐, 어, 얼핏 보면은 그 화엄사, 아, 사사자 삼 층 석탑 형태가 떠오르죠. 어, 바로 이제 그 화엄사, 아, 각황전 뒤에 있는 효대 위에 있는 사사자 삼 층 석탑을 모방한 탑입니다.
화엄사탑에 비해서는 규모가 작아져 있고 또 조형도 위축되었습니다. 모방한 것 치고 본래의 탑을 능가하는 것은 거의 없죠. 에, 조각 수법도 뭐 상당히 뒤떨어집니다. 그렇지만 이제 후대에 모방한 모작으로서는 가장 뛰어난 작품으로 볼 수가 있는 탑입니다. 이와 같은 탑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게 가장 뛰어나다 이런 이야기죠. 에, 그리고 이제 그 기단부에 보면은 조탑 명문이 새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는 아, 기단 중석에 네 모서리에 네 마리 사자를 앉혀서 갑석을 받치게 하고 그 중심에는 직원인을 한 비로자나 좌상을 안치했습니다. 이 탑은 본래 구 층이었던 것 같은데 현재는 오 층 이상이 사라지고 없습니다. 그 다음에 홍천 괴성리 사사자 삼 층 석탑, 거의 비슷한 것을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물제 오백사십 호로 지정되어 있는 탑입니다. 아, 높이가 삼 점 오 미터, 화강암이고 고려시대 탑입니다. 역시 화암사 사사자 삼 층 석탑을 모방한 것이지만은 어, 첫눈에도 그 사자의 모습이라든지 이런 데서 아, 이게 벌써 솜씨가 많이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예, 아래층 기단 면석의 안상 부분, 그리고 그 속에 꽃무늬 조각이 있고요. 위층 기단에 네 사자하고 연화대자, 그리고 어, 탑신부의 양식으로 어, 살펴봐서 고려시대 때 세운 것으로 생각됩니다. 각부 수법에 따라서 그 신라의 전형적인 양식이 어, 살아 있기는 합니다. 그리고 네 마리 그 사자 안쪽에 에, 부처님 상이 본래 모셔졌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위아래를 보면은 좌대 부분이라든지 또 위쪽에 보면 연화문 같은 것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은 그 여래상이 모셔졌을 것으로 생각됩니다만은 현재는 유실되어서 볼 수가 없습니다. 아, 그 다음으로 부여 쪽을 가보죠. 부여 장하리 삼 층 석탑을 살펴드리겠습니다. 보물 제백팔십사 호로 지정되어 있는 아, 탑입니다. 어디서 많이 본 듯한 탑이죠. 예, 바로 정림사지 탑을 모방했구나 하는 것을 어, 대번에 알 수 있을 겁니다. 높이는 사 점 팔오 미터, 화강암이고 어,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탑입니다. 이게 고려시대 때까지 저런 탑들이 아, 계속 만들어졌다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 이제 지역적으로 보면은 충청도, 전라도 등 그 옛날의 백제 영역에 에, 전하는 백제계 석탑의 하나입니다.
백제계 석탑이라는 것은 백제시대 때 만들어진 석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 백제시대 때 있었던 석탑을 후대에 그 기법이라든지 이런 것을 따르고 모방한 탑들을 이야기하는 음, 것입니다. 아, 이게 이제 뭐 정림사지 석탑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첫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탑신이 높은 것에 비해서 옥개석이 지나치게 넓습니다. 이 탑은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냥 보기에도 아, 좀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죠. 음, 그리고 그 조형 감각이나 또 탑을 결구한 그러한 수법도 엉성한 그런 탑입니다. 그 다음에 충남 서천 비인면에 있는 오층 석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물 제이백이십사 호로 지정되어 있는 탑, 앞에 탑과 비슷한 탑입니다. 높이는 육 점 이 미터이고 화강암이고 고려시대 때 탑입니다. 에, 이 정림사지 오층 석탑을 충실하게 모방하고 있기는 하지만은 형태 자체로 보면은 대단히 섭약해져 버렸습니다. 그리고 비례에도 무리가 있고 또 안정감도 잃어버렸습니다. 어, 이 백제계 석탑 양식이 어느 지방까지 가 있느냐 하는 것을 이제 연구하는데, 아, 소중한 그 자료가 되는데, 이 탑을 보고 있으면은 얼핏 보면은 저것이 삼 층이냐 아니면 저게 분명히 탑은 오 층이라 그러는데 보기에는 삼 층으로 보인단 말이에요. 그것은 뭐냐면은 사 층 쪽에 그 옥개석 부분이 어디로 사라져 버렸습니다. 음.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거기서부터 줄어들어서 거기서부터 마치 상륜부가 아니냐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눈으로 그냥 볼 때는 삼 층 석탑처럼 보이고 있는 탑입니다. 그렇지만은 사실 거기에 옥개석만 들어가면은 완벽한 오 층 석탑이 되고 바로 오 층 석탑 위에 노반이 있다고 하는 것을 탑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이제 분명히 오 층 석탑이다, 그렇게 아시면은 아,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, 에, 부여, 어, 무량사 오 층 석탑을 보도록 하죠. 보물제 백팔십오 호로 지정되어 있는 아, 바로 저 탑입니다. 높이가 칠 점 오 미터이고요. 화강암이고 고려시대 때 만들어진 탑입니다.
아, 대웅전 앞에 세워진 웅대하고 장중한 기품이 있는 오 층의 정사각형 탑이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일 층 탑, 일 층의 탑신이 낮고요. 옥개석이 넓습니다. 체간 비율도 우아하고 정림사지 석탑의 양식을 따르고 있긴 합니다만은 그 이중기단이라든지 옥개석 청단 받침 등은 바로 신라석탑의 양식을 따르고 있는 탑입니다. 상륜부에는 노반이 탑신 형태를 따르고 있고 또 다른 돌로 된 갑석 밑에는 홈이 파져 있습니다. 이 위에다가 복발과 둥근 앙화 등이 얹혀 있고 나머지는 사라지고 없습니다. 그래서 각부 결구에서 특색 있는 기법을 보여주는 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성불하십시오.